5분 책 읽기. 오늘은 마이클 호튼의 언약신학입니다. 마이클 호튼은 이 책의 제1장에서 언약신학적 관점으로 성경을 보는 유익이 무엇인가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성경을 평범하게 읽게 되면 언약적 구조를 너무나 자연스럽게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성경 전체가 언약적 틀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경의 언약 구조를 이해하게 되면 우리 시대에 너무 자주 분리되거나 혼합되는 것들을 통일성 있게 바라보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대표적인 예로 하나님과의 그 개인적인 관계와 또 공동체적 그 측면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너무나 쉽게 분리되거나 또는 어느 한 가지만 강조되는 면이 있는데, 이 개인적인 측면과 공동체적인 측면이 이 언약적 문맥 속에서 너무나 잘 결합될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어서 마이클 호튼은 이 책 전체에서 조직신학자 또는 교의학자로서 전통적인 우리 개혁파 신학의 언약 신학에 대해서도 논하고 있지만 성경신학자들이 언약 신학과 관련해서 발견하고 또 정리해 놓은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은 전통적인 개혁파의 언약 신학과 또 현대의 학자들에 의해서 그 언약 신학에 대해서 또 언약 신학적 관점에서 성경을 보는 어떤 시도들을 위해서 더해진 어떤 발견들을 통합하고 있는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유익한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 면에서 이 책은 일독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. 한 줄 코멘트를 이 책에 대해서 하자면 개혁파 신학에 대한 전통적인 그 개혁파 신학에 대한 그 이해를 더 깊이 해주고 또 최근의 그 개혁파 언약 신학의 그 개혁파 언약 신학을 더 풍성하게 해줄 수 있는 그 성과들을 여기에 통합하고 있는 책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개혁파 언약 신학을 통해서 성경을 읽으려고 하는 분들에게 유익한 통찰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.